어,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주식시장, 어, 정리하겠습니다. 어, 원달러 환율은 내리고 반도체 가격과 비트코인이 올랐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 원이 깨졌습니다. 트럼프 당선 후에 달러 강세가 이어졌고 관세 발표에도 강했던 달러가 급하게 약세 전환이 되었습니다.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달러 약세가 미국 무역수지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원달러 환율이 하락이 이어진다면 달러 부채가 많은 대한항공, 한국전력 등, 어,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엔 원화 환율은 백 엔당 천 원이 넘게 상승하다가 급하게 내렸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동결하였고요. 대미 관세 전쟁 및 경제성장 둔화 우려가, 우려가, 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에도, 우려에, 어, 유가도, 어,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등 방위산업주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연일 갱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트럼프는 이 주 내에, 어, 제약산업에 대해 관세 부과를 예-, 예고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한국의 제약 바이오 주가가, 어, 약세를 보였습니다. 일 분기 실적 시즌이 이어졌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전자, 현대차, 어, 등이 좀 부진한 실적을 보였고요. 방산, 조선, 증권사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어, 미국도 메타, 엠에스, 마-, 아마존, 애플 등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어, 대통령 탄핵 이후 새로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어, 대한민국은 좀 막장 드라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관련 정치 테마주도, 어, 극성이라고 합니다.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어, 체코 원전 최종 사업자로 확정되어 체-, 계약 체결을 위해 체코로 날아갔지만, 어, 체코 법원은 계약 서명 중지 결정을 내리면서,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새로운 거래소 넥스트레이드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거래가 커지는 만큼, 어, 활용할 문제도 생각해 볼 만할 것 같고요. 글로벌 증시는 코스닥을 제외하고 모두 올랐습니다. 특히 일본과, 어, 유럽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로 휴장이었고요. 한국과 중국은 오월 일일 노동절과 오월 오일 석가탄신일로 휴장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오백칠십칠 점 이칠, 일 점 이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사월 초 급락세를, 어, 대부분 만회를 했고요. 어, 삼백 일 이동평균선까지, 어, 근접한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칠백이십이 점 오이, 영 점 구팔 퍼센트 내렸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육백오십구 점 구일, 이 점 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급하게 삼백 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갔지만 지금 일단 회복을 했고요.
나스닥도 만 칠천구백이십팔 점 구이, 삼 점 일사 퍼센트 오르면서 삼백 일 이평선을 회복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사, 사만 천이백사십구 점 삼팔, 이 점 팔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역시 삼백 일 이평선 회복했고요. 하지만 하락 추세로 보면 일단 상단까지 일단 반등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중국 상해 종합지수는 삼천삼백사십이로 일 점 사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상승 추세는 유지하고 있고 좀 추세 전체적으로는 좀 횡보세 보이고 있습니다. 유로스톡스 오십은 오천삼백구 점 칠사, 삼 점 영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가장 빨리 하락 추세에서, 어, 벗어나고 있고요. 전고점을 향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니케이 이백이십오는 삼만 칠천오백삼 점 삼삼, 오 점 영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사월 초 하락세를 거의 다 만회를 했고요. 어, 삼백 일 이평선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등폭이 적지 않은 게 지수인데 이십일 퍼센트나, 어, 최근에 올랐습니다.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사천사백육십육 점 오공이고요. 오 점 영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국 증시와, 어, 달리 삼백 일 이평선까지는 올라오진 못했고요. 일단 하락 추세 상단인 육십 일 이평선까지, 어, 지금 올라왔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크게 내려서 천사백 원이 깨졌습니다. 어, 원, 원엔 환율도, 어, 백 엔당 구백오십육 원으로, 어, 그죠? 천 원이 넘었었는데 크게 갑자기 내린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어, 지난 이 주 전에 일억 삼천육백에서, 어, 오늘 보니까 일억 사천사백까지, 어, 최근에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다음 반도체 디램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이 달러를 넘어섰고요. 작년 말에 일 점 사육사 달러였는데, 어, 영, 올해, 올해 들어와서 이제 삼십칠 퍼센트. 근데 거의 다 최근에, 어, 급등한 모습입니다. 이 주 전과 비교해서도, 어, 크게 올랐습니다. 어, 금선물은 삼천삼백사십사 달러로 일 점 삼팔 퍼센트 올랐고요. 원유 선물은, 어, 육십일 점 영이 달러로 삼 점 일칠 퍼센트 내렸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삼칠 퍼센트로 이 주 연속, 어, 올라오는 모습이 있었고요. 모처럼 외국인이 또 거래소에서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어, 거래소에서 칠천삼백억 순매수를 보이면서 누적으로, 어, 이십오 년 들어와서 십오조 사천구백억, 어, 순매도를, 어, 매도 중입니다.
동기간 동안에, 어, 외국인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화오션, 에이피알, 엘아이지 넥스원 등, 어, 최근에 많이 오른 종목들 주도해서 사고 있, 있고요. 음, 기관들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동일하게 사고 있고 하이브, 한화솔루션, 신한지주, 어, 등등 종목들을 매수를 보였습니다. 어, 국내 수출 기업들은 원화 강세로, 어, 수출 가격 인상 우려가 커지고 또 거기다 관세 부과로 미국향 수출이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하지만 과거 급등할 때 베팅한 물량이 나온 것일 수도 있어서, 어, 원달러 환율이 추세적으로 하-, 추세적인 하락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유럽 증시가 전고점으로 회복 중에 있고요. 미국 증시도 삼백 일 이평선을 만회하였습니다. 어, 다시 상승 추세 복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